배경 색감들이 너무 이뻐갖고 그게 다 이제 요 AnB 요 니카 요 회사에서 거의 다 만들었다고.
음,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음, 색깔, 이게 요 회사의 색깔이 이렇게 아주 상당히 그 중, 그 뭐야, 이거 저채도 쪽이랄까, 요런 쪽 색감이 아주 파스텔 톤처럼 아크릴 칼라지만 그런 색깔들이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음, 네, 지금 하늘색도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같은 색을 써도 뭐 이상, 이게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게 이제 요 제품의 예, 특징 같아요.
음, 네, 어,
요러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이제 어이씨 뭐야 이게 색, 색이 달라 이렇게 다른 거에 비해서 그런 거, 그게 이제 요 제품에는 있는
네. 음, 그럼 구매할 때 검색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이제 AnB
네,
아크릴 과슈 이렇게만 해도 아마 음, 글로 갈 거예요.
아, 네, 음, 네,
AnB 아크릴 과슈. 물론 어떤 니카라는 그렇게 제품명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이제 에이앤비라는 곳이 이렇게 어떤 물감이던 뭐 이렇게 붓이던 이렇게 직, 직접 음, 이렇게 공장과 이게 직거래 개념으로 해갖고 음, 유통 과정이 생략이 된 그런 거라서 이제 일단 요 에이앤비가 붙어 있는 그런 상표들은 거반 다 이제 이렇게 가격이 타 제품보다는 훨씬 싼 그런 거일 거예요.
음, 네, 어, 아, 유통 과정이 짧게, 네, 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그거, 음, 훨씬 이렇게 요 비치는 것들도 약간의 어떤 그 좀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좀, 어, 파도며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차분하게 비춰지는 이런 느낌들도, 사실은 시간이 충분하면 이걸 아주 밑, 밑칠을 충분히 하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지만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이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에 비치는 이런 느낌들이 이제 이렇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요 비치는 느낌도, 비치는 그런 느낌 속에서도 이게 약간 음 뭐라 그러나, 이게 모래 위, 모래 위에 모래에서 젖은 그 물감의 느낌 같은 경우는 모래색이 이제 이게 바닷물에 살짝 들어와 갖고 살짝 이렇게 해서 요, 요 옆에가 요 파도 치는 요런 자리가 뭐 약간 갈기가 좀 느껴지고 뭐 요런 거는 이렇게 앞에 있는 그 바닷물에 대한, 그래서 여기서도 보통 이제 물 그림자를 할 때도 막 돌 자갈이 많은데, 그런데 앞에 돌 자갈도 같이 그리는 게 그 앞에 같이 있으니까 거기를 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어요.
음, 네. 음,
그래갖고 이렇게 한 젖은 맛의 어떤 모래, 그러니까 물결로 살짝 이렇게 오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그거를 또 살살 이렇게 좀 사이사이에 이제 물결 칠 때 이런 것도 살살 넣어주면, 그리고 이쪽도 물론 비치는 것도 물론 비치는 거지만 그런 게 이제 물 그림자, 배 물 그림자와 또 젖은 모래의 어떤 느낌과 같이 이렇게 매치돼서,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서는 또 이렇게 파도까지, 파도의 포말이라 그러나요?
음, 네.
이것도 파도의 포말도 이제 같이 흰색 포말이겠죠. 이렇게 약간 이런 데 좀 이렇게 물탕이 튀는 것 같은 이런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표현해줘도,
음. 확실히 어제 수채화랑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각자마다 이게 또 장점들이 있는 거예요.
음,
느낌의 장점도 있고, 비춰지는 느낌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또 색깔이 또 어떠냐에 따라서 또 색 변화가 또 달라질 수가 있고, 두루두루 이제 어떤 상황이, 상황에 맞는 어떤 그 연출이 또 필요하고요. 그래갖고 좀 앞쪽에 대한 어떤 예우라고 할까요? 그런 게 좀 있어줘야 되는 거죠. 여기 또 글씨 같은 이런 것도 있고, 여기서는 이제 양쪽이 다 요, 요 나무보다는 좀 세 보이니까 좀 센 느낌이 들게끔 표현도.
그러면서 이제 또 앞쪽에 대해서 또 이렇게 물에 어떤 비치는 느낌들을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대로 이제 대칭되는 거니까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이제 자연스러움이 있는지를 이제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 거를 좀 모자란, 모자란 대로 뒤에 있는 배도 그렇고 비춰지는 이런 느낌도 같이 그러면서 또 외곽 정리라든가 뭐 면 정리 이런 것도 살살 또 너무 또 뭐 이렇게 묘사에 집착하면은 또 전체적인 분위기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 너무 큰 느낌 위주로 해야지 작은 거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이렇게 흰, 흰색 정리랄까요? 뭐 그런 걸 이제 해나가고, 배가 좀 약간 좀 변칙적인데 어떤 낚시의 어떤 최적화 해놓은 그런 것 같아요. 최적화된 어떤 스타일. 뭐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또 적절하게 또, 어, 주변 상황과 좀 맞춰서 파도라든가 그런 것도 좀 자연스럽게 이쪽도, 이쪽은 뭐 아까 뒤에 그, 아, 물 쪽, 모래의 어떤 젖은 느낌 이런 쪽으로 약간 좀 특성화되어 있으니까 이쪽은 그 느낌으로 이제 물결과 자연스러움을 이제 이렇게 약간 좀 이제 코말도 치고 이런 거를 이렇게 하면서 약간 좀 그 물에 젖은 느낌과 또 배의 그림자와 아, 이렇게 크로싱 되는 그 색감이 그거를 좀 적절하게 응용하면서 또, 어, 또 이제 이렇게 모래사장의 또 약간 좀 발자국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어느 정도 좀 해주는, 이렇게 약간 또 이런 어떤 느낌 속에서 중간 느낌도 좀 적절하게 중간 젖은 느낌 이런 것도 좀 적절하게 내줘야지 요 동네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끔. 그래서 이제 아, 특분이었구나. 일단 발자국 느낌까지는 일단 이렇게 가볍게 내고, 근데 앞에 이제 잔디 쪽이 조금 이제 아, 약해 보이는 게 좀 현재 정리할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놓고 뭐 또 그리고 이쪽 그럼 이제 흰색 정리를 또 적절하게 또 해야 할 그런 또 여기에 이제 요 타이어의 어떤 그림자가 이런 식으로 옆에 있는 또 이런 거 옆에 그림자라든가 요 안쪽은 좀 그늘진 느낌이고 요 배 모양 배에서 이제 이렇게 좀 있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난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고, 근데 저 그리고 또 어떻게 서로 또 이렇게 맞물려 갖고 또 한 개가 또 이렇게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넘어가는 요 난간 관련, 또 요쪽에서도 또 어, 그 관련 또, 또 다른 난간 같은 게 또 이렇게 있어요. 요런 거를 이제 이렇게 난간에서 보여지는 요런 상황들을 또 그려줘야 되는 있고요. 창문이라든가 미처 못 봤던 그런 것도 슬슬 만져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너무 밝은 것들을 이제 서서히 흰색 정리를 하는 차원에서 좀 흰색 톤이 세게 다가오는 그런 데들을 적절하게 잠재워주는 그런 것도 이제 톤 정리할 때 필요한, 조금 톤을 조금 다운시켜서 어쨌거나 전반적인 그 분위기가 이제 차분해 보여야 되니까 좀 차분하지 않은 색감들은 이제 좀 일단 톤적으로 좀 풀어주고요. 약간 좀 밝은 톤이든 어떤 거든 이제 좀 저쪽도 거의 센 것도 있지만 이제 약간 좀 센 것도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뭐 타이어도 여기서 이렇게 또 이렇게 멀어지는 그런 관계니까 그런 타이어도 좀, 좀 조금씩 약한 양쪽으로 넘어간다는 그 느낌들은 좀 빼주고, 약간씩 빼주는 느낌. 여기는 좀 더 힘있게 보여줘도 되고요. 이쪽은 또 여기서 이렇게 살짝 멀어지는 느낌으로 이제 된다고 하고요. 그래놓고 여기에 이제 이 바위에 이제 이렇게 또 어두운 자리들 해놓고, 또 바위들도 있지만 또 여기에 뭐 가끔가다 이제 어떤 돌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고, 잡풀도 있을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적절한 울트라 색깔이든 음, 그늘진 자리니까 그늘에 걸맞는 어떤 풀, 풀 같은 느낌도 좀 이렇게 내줘도 되고, 바위 틈에 이제 이렇게 그 위에 가벼운 아니면 또 녹색 같은 그 어떤 잔디가 이제 이렇게 어, 잔디의 느낌들이 좀 이렇게 좀 앞쪽 이 동네가 전반적으로 이제 큰 나무들과 이런 애들이 일단 앞쪽에 포함된 애들이니까 잔디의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까지가 약간 그늘 자리입니다. 정도를 이렇게 좀 약간씩 보여줘야 되는. 그래갖고 좀 이렇게 그늘 앞에 있는 이런 잔디들을 좀 편안하게, 편안할 것까지는 없지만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어떤 뭐 잔디의 이미지도 넣고 뭐 막 이랬는데 뭔가 당겨지지가 않는다. 이런 그 이유는 이렇게 자세한 거 내지는 음, 강한 거, 음, 자세한 거라는 건 이렇게 이 잔디에 대한 그 이렇게 특성들, 그게 이제 이렇게 어두운 것도 있지만 어두운 쪽으로도 이제 이렇게 풀 느낌을 이렇게 내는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약간 반사 색깔의 어떤, 어, 느낌이 있고, 그런, 음, 약간 어두운 쪽을 먼저 살짝 중간 거 그렇고 약간 어두운 풀들의 느낌을 먼저 내고, 요 속에 또 이렇게 반사 색깔로 해서 이렇게 좀 밝게 비춰질 것 같은 그런 또 이렇게, 음, 약간 밝아 보일 것 같은 톤이 또 있어요. 또 이렇게 풀 같은 풀, 풀 같은 자풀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좀 그런 어떤 그늘 자리인데도 그렇게 좀 그렇다고 밝지는 않아요. 사실은 밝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좀 자세함을 주기 위한 앞쪽에 이, 이 잔디 풀, 마른 풀들에 대한 좀 이렇게 밀도, 어두운, 좀 전에는 어두운 쪽을 좀 만져준 거고, 어, 지금은 약간 좀 밝은 쪽에 대한 밝았다기보다도 반사 색깔의 아기자기함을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어? 그래놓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 잔디, 이렇게 이제 뭐야, 모래와 또 이렇게 잔디와의 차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소나무 밭이죠. 사실은 소나무 밭과 또 잔디와의 어떤, 잔디가 아니라 뭐야, 모래사장과의 또 차이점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구분을 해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십 분가량 남았습니다.
예, 뭐 십 분, 십 분이라도 뭐, 그래갖고, 뭐, 어쨌거나, 저 앞쪽에는 이제 좀, 어, 시선을 끌 수 있게, 이 중간 뒤는 뭐, 어째도 괜찮아요. 이렇게 좀 시선을 끌게끔 무슨 이렇게 좀, 들것도 이렇게 있, 있을 수가 있다고 보고, 들것의 느낌들을 이제 이렇게 앞쪽에다가 넣어요.
넣어주고, 그리고 또 요 들꽃 느낌과 또 햇빛이 받아 보이게끔 여기 요런데 이렇게 요런 좀 여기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햇빛을 좀 이렇게 약간 받는 또 잔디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앞쪽에다가 이렇게 좀 햇빛 받는 잔디 느낌. 요쪽도, 요쪽 동네도 약간 햇빛 받, 햇빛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약간 받아 보이는 그런 것들을 이제 요소를 요 앞에, 요 앞쪽, 요런 쪽도 약간 투과돼서 살짝 보여줘요. 요런 거. 요쪽도 약간, 요쪽은 약간 좀 갈기를 좀 넣어갖고, 요쪽에도 약간 빛이 들어오는 느낌. 이게, 요게 이제 좀 예비톤들이 좀 충분히 쌓여야지 사실은 빛, 빛 들어오는 느낌이 자연스러울 텐데, 충분히 쌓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의도는 주는 거예요. 여기서도 약간 잔디들이 약간 빛을 살살 이렇게 반짝이는 것처럼 살살 살살 받아지는 이런 게 또 뭐 연두색으로도 뭐 약간 받아줄 수가 있으니까 연두색 느낌으로 이쪽에 약간 이쪽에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은근히 이제 이렇게 햇살 받은 이렇게 물론 밧줄도 있고 뭐 <laughs> 여러 개 안 한 데 많지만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나는 이제 여기를 어떻게 아, 요 느낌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한 표현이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표현입니다. 그런 것들. 이렇게 이제 앞쪽에 대한 예우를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액자 준비됐나?
예.
<laughs> 좀 빛이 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끔 들어오는 것 같은 이런 느낌도 좀 해주고요. 요래 놓으면서 뭐, 뭐 또 딴 거는 좀 그렇지만 일단 조금만 더 요소에 대해서 이렇게 요소에 대해서는 이렇게 일 번 타자에 대한 예우 이렇게 좀 얘가 일단 앞입니다. 조금 뻥스럽지만 어, 들어보니까 또 소나무를 안 그렸네? 뭐 지금 소나무들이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자연스럽게 놀고, 이렇게 또 뭐 나무 가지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몇 번 여유로운 것도 여유도 주고, 그러니까 중간 뒤가 뭐 약간 좀, 어, 좀 세 보였거나 좀 그런 데 있으면은 이제 좀 풀어주고요. 이렇게 약간 전체적인 어떤 균형이니까 그림은 적절하게 좀 덜 된 부분이라든가 있으면 좀 찍어주고, 뺄 자리 있으면 또 빼주고, 그러면서 어쨌거나 이제 시간상 이 정도에서 이제 일단, 음, 분위기를 맞추는 걸로 하고요. 음, 이제 요거를 이제 물론 이제 분위기가 뭐 조금 배를 좀 내가 보기에는 한, 한 좀 모자르게 좀 한 것 같고, 뭐 일단 분위기상으로는 이렇게 은은한 색감이라든가 어떤 이 니카 제품의 AnB 어, 조금 살아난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한번 액자를 얼른 해서,
AnB 오픈형 액자입니다.
음, 오픈형 액자로서 이제 한번, 음, 느낌을 한번 정중앙에 딱 놓고, 이렇게, 음, 음, 조금 틀렸네. 여기가 좀 올라가고, 조금 내려오고, 이렇게. 아직 사인은 안 했지만 뭐 사인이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좀 요 안에 쏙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갖고 사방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걸면, 걸면 되는, 이렇게.
음, 네,
그죠?
네,
이렇게. 예, 그래, 그래, 이상과 같이 이제, 어, 군산 작은 항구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예.